네, 7월 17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0장입니다. 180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네네, 한 번 더 부를게요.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1장입니다.
신약성경 410페이지 요한계시록 11장 우리 15절부터 19절까지 본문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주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이제 막간이 지나고 다시 일곱 번째 나팔 재앙으로 이어집니다. 막간이 있었다 그랬죠? 여섯 번째 나팔 재앙과 일곱 번째 나팔 그 재앙 사이에 그러니까 10장, 11장에 막간이 있었고요. 이제 막간이 지나가고 다시 일곱 번째 나팔 재앙으로 이어집니다. 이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은요, 오늘 잠시 우리가 찬양했지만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가 있어요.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에서 큰 음성이 들려오는데 바로 세상 나라가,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세상 나라는요, 이제 완전히 멸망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예수님의 재림 때. 우리 찬송한 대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 세상 나라는 완전히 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사실 세상 나라의 멸망은요, 예수님의 초림 때부터 시작이 되어서 예수님의 재림으로 세상 나라 멸망은 완성이 돼요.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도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마치 광복절과 같죠. 이제 뭐 한 달 정도 있으면 우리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데, 이 광복절이 이제 80년 전에 1945년 8월 15일에 이 광복절은요, 일본의 제국주의가 망한 날이죠. 동시에 대한민국이 광복, 빛을 찾은 독립한 날입니다. 똑같은 날인데 이 완전히 상반된 의미죠. 일본과 한국에 있어서 상반된 의미인 것처럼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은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역사에 있어서 뚜렷한 분기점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종말의 때를 살고 있죠? 왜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니까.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데 이 종말의 끝자락, 종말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주와 및 그리스도의 나라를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인 것이죠.
자, 이렇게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에 이때 이제 그 24장로, 우리가 지난 한 4장에서 봤죠. 천국의 천상 예배가 있는데, 천상교회가 있는데 중앙보좌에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그 주변에 24개 그 보좌에 24개 24장로가 앉아 있다고 했죠. 24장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자, 이들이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 경배하기를 뭐라고 경배하느냐? 17절이에요. 우리 17절 시작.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네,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께 뭐라고 하느냐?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좀 앞서 달라진 표현이 있죠. 지금까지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다 이렇게 불렀잖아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총 아우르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불렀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뭐가 빠졌어요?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는 다시 보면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만 언급하고 있죠. 과거와 현재만. 미래가 지금 빠져 있어요. 미래가. 그러니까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 더 이상 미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완성의 시점에는 미래 시대가 소멸되는 게 맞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더 이상 이제 그 나라를 기준으로 해서는 미래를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죠. 인간 역사의 종말에는 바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미래를 언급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종말의 완성은요, 바로 신자와 불신자들에게는 전혀 다른 상반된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예요. 18절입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는 이때에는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시고, 이 구원의 상을 주시는 거죠. 반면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 멸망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상반된 결과, 신자와 불신자들에게 이렇게 상반된 첨예한 결과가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종말의 때, 이게 마지막 종말의 끝자락에 이루어질 것인데, 그 종말의 끝자락이 가까울수록 성도들은요, 극심한 환난을 겪게 돼요. 어떤 환난이냐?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적그리스도가 정치, 경제, 권력을 틀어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녀인 거짓 종교와 결탁해서 성도와 교회를 핍박할 거예요. 그러니까 종말에도 말세지말, 종말의 끝자락에 가까울수록 이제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핍박과 박해가 더 극심할 터인데, 이렇게 끝이 가까울수록 또 불법도 성하고 사랑이 식어갈 거예요. 식어질 것이죠. 자, 이러한 종말의 때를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마침내 최후의 승리를 얻어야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하늘나라 완성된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말세지말에 끝까지 인내하면서 최후 승리를 얻으려면 어떻게 될까? 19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우리 19절 시작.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여러분이 말세지말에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고 최후 승리 얻으려면 다름 아닌 하늘의 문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문이 열려서 그 하늘의 성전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성전이 보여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언약궤가 먼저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습니까? 번개와 우레와 큰 지진과 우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건 사실은 다 보이는 것도 보이는 거지만 들리는 거죠. 번개 소리, 우레 소리, 뭐 어마어마한 음성이잖아요. 자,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하늘문이 열려갖고 하늘에 보여진 하늘의 그 성전에는, 하나님의 성전에는요, 먼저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뜻하는 거예요. 이 언약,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은 신실하게 지키시잖아요. 우리의 맺은 언약이 뭐겠어요? 구원이거든요. 구원의 완성이거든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이게 언약궤가 뜻하는 것이고요. 또 반면에 뭐가 있어요? 번개, 우레, 지진, 우박. 여러분, 구약에서부터 번개 나오고 우레 나오고 지진 나오고 우박 나오는 거, 이건 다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심판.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실 때 번개가 동반하고 우레가 나고 뭐 지진 우박이 늘어나거든요. 즉 하늘의 문이 열려서 천상의 하나님의 성전을 보아하니 뭐가 보이는 거예요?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보인다라는 거죠. 번개, 우레, 지진, 우박으로 상징되는 심판하신 하나님, 또 언약궤로 대변되는 구원하신 하나님, 바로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것이 종말 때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종말의 때에 비록 바른 땅을 딛고 살지만 눈을 들어서, 믿음의 눈을 열어서 성전, 하늘의 성전을 바라보면 거기에 심판하시나 구원하신 하나님이 영원토록 세세토록 왕노릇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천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거기 여전히 심판하시나 구원하신 하나님, 심판도 주관하시고, 그러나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 가운데 구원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왕노릇하고 있지 않느냐. 이걸 눈을 들어서 바라봐라. 그것이 바로 이 말세 지말에 믿음의 인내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된다. 이렇게 지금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정리합니다. 끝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 나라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세상 나라는 반드시 종말이 있고요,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나라의 끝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끝은요, 끝으로 진짜 끝이 아니라 그 세상 나라의 끝은 우리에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지났잖아요. 오늘 하루 지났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주와 및 그리스도의 나라가 하루 앞당겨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지났잖아요. D-1이 된 겁니다. 뭐가요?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한 재림으로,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나라, 주와 및 그리스도의 나라. 여러분, 이 나라가 우리 가운데 여호와 이레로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 장년부 수련회 때 여호와 이레 창세기 22장, 하나님께서 저쪽 가운데 숲을 가운데 어린 양을 준비하셨다고 했잖아요. 어디서? 저쪽에서. 우리는 이쪽에서 이렇게 이삭을 이삭을 메고 올라가는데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서 반대편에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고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세상 나라를 터벅터벅 믿음으로 걸어가지만 저 맞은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여호와 이레로 갖고 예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그 기다림에 오늘 하루 지나갔어요. 마이너스 1이 됐습니다. 하루하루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의 행보를 걸어갈 때 마침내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목도하게 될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시는 하루길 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날 계속되는 장마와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새벽을 깨우며 주의 전에 이르게 하시고 특별히 전교인 말씀 묵상 큐티에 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세상 나라는 반드시 종말이 있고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나라의 끝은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하루 앞당겨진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향하여 초대하시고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늘의 성전을 바라보고 천상 예배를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장마 가운데 하나님 피해가 없도록 주의 은혜 장주 안에 우리 교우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여름 행사 앞에 두고 있습니다. 기도와 영혼 사랑으로 철저히 준비할 때 우리의 준비된 그릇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단비가 충만하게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는 이번 여름 행사 성경학교와 수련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